자, 사 차 방정식이지. 사 차 방정식에서 에프엑스가 어떻게 되지?
알파랑 베타.
얘가 엑스 마이너스 알파가 있고 엑스 마이너스 베타가 있단 말이야. 됐어?
네.
그리고 뒤에 이 차식이 더 붙어 있겠지.
네.
네? 서로 다른 거야. 알파, 베타 만약 서로 다른 감마, 맞지?
네.
델타 이렇게 한단 말이야. 그럼 미분을 해보자. 돼?
네.
그럼 요거 미분하면 x 마이너스 베타, x 마이너스 감마, x 마이너스 델타 맞지?
네.
더하기 x 마이너스 알파 하고 요거 미분해서 두 개 더 써주고, 그지?
네.
다음은 어떻게 돼? 또 요거 미분하고 x 마이너스 알파에서 두 개 더 써주고, 또 다음 뭐야?
네.
요거 미분하고 x 마이너스 알파 두 개 더 써주고, 돼?
네.
여기다가 알파를 넣어봐. 요거는 다 영 되지.
네.
얘는 영 돼, 안 돼? 서로 다른 알파, 베타, 감마, 델타니까 안 되지.
안 돼요. 네.
영이 되려면 요 x 마이너스 알파라는 항이 살아 있어야 되거든.
네. 네.
일 차식 가지고 안 돼. 만약 이 차식이지.
네.
요게 없어. 돼?
네.
이 차식이면 자 보자. 이 차식이면 요거 미분하면 이 엑스 마이너스 알파 쭉 맞지? 앞에 놈 x 마이너스 알파의 제곱해서 요거 x 마이너스 감마 맞지?
네.
x 마이너스 알파의 제곱 x 마이너스 베타 요렇게 되지. 여기에 뭐 알파를 넣으니까 어떻게 돼? 요거 영, 요거 영, 요거 영 되지. 그렇게 해서 미분해서 근을 알파로 가지고 미분해서 f 다시 알파 맞지? 얘가 둘 다 영이 되려면 f 요거 둘 다 영이 되려면 요 제곱 이상을 갖고 있어야지 미분돼서 안 없어지거든.
네.
자, 요 식도 한번 보자. 에프엑스가 어떻게 된다고? 에프엑스가 x 마이너스 알파를 갖고 있고 x 마이너스 베타를 갖고 있지. 돼, 안 돼?
돼요.
근데 요게 뭐라고? 영이 됐다라면 얘가 요렇게 이 차가 되든지 이 차 이상 삼 차까지 될 수 있지.
네.
이 차 되고 뭐 요게 하나 더 붙든지, 그지?
네.
x 마이너스 감마 요렇게 붙든지, 아니면 요게 제곱이 되든지, 아니면 요게 세제곱이 되든지 뭐 이런 식으로 된단 말이야.
네.
근데 x 마이너스 알파가 항상 곱해져 있으니까 나눠 떨어지는 게 맞는 말이지.
네.
또 지금 얘는 둘 중에 하나가 뭐야? 영이지.
네.
그럼 어떻게 돼? 에프엑스는 어떻게 돼? x 마이너스 알파, x 마이너스 베타 이렇게 되지.
자, 카피, 복사. 물론 최고차항이 음수일 때도 가능해. 한, 한 서너 개 붙여 넣어보자. 붙여 넣기 하려고 그러는데 왜 안 되냐? 네, 그래 보자 그냥. 자, 여기에서 요게 영이 되면 얘가 얼마?
네. 제곱.
제곱이고 요 뒤에 하나 뭐 실근을 붙을 수도 있겠지.
네.
지금 어차피 근이 세 개 나왔으니까.
네.
돼?
네.
이게 삼승이면 요건 하나가 붙겠지.
네.
돼요?
네.
이제 요게 영이면 얘가 뭐?
제곱.
요거 제곱이면 x 마이너스 감마 이게 하나 더 붙을 수 있고, 이게 삼승이면 요렇게 되고, 그지?
네. 네.
물론 요것도 되지. x 마이너스 알파의 제곱, x 마이너스 베타의 제곱 이렇게 되지.
네.
그래서 무조건 실근을 세 개 이상 가지면 이 사 차식에서 생각해봐. 이, 이렇게 됐다라면 한 놈이 알파지.
네.
이거 접한다고.
네.
또 베타라는 놈을 다시 가야 돼. 돼? 이렇게 갈 수도 있고 이 통과해서 이렇게 갈 수도 있으니까 허근은 절대로 안 가져요. 그죠?
네.
물론 양수일 때만 보면 됩니까? 음수도 똑같잖아. 맞지? 알파일 때 이렇게 해서 베타 만나서 지나서 이렇게 올 수도 있고, 그지? 접하고 올 수도 있고 이런 식으로. 돼?
네.
이는 삼중근도 가질 수가 있다고. 알파면 어떻게 돼? 이렇게 해서 삼중근 가지고 이렇게 올 수도 있고, 그지?
네.
상관없어.
네.
그래서 얘는 맞는 말입니다.
네.
얘는요. 얘가 알파야, 그지?
네.
얘가 알파 베타는 얘가 무조건 지나지.
네.
그런데 요게 지금 둘 다 영보다 크니까 얘가 양수고 얘가 양수일 때가 있겠지.
네.
그럼 요 접선의 기울기가 요렇게 양수야. 요렇게 요런 식으로 갔단 말이야. 근데 여기에서 어?
음.
요 점을 지나고 위로 올라가려면 얘는 무조건 밑으로 내려왔다가 이렇게 가야 된다는 소리야.
네.
돼? 이것도 안 돼요. 그냥 여기에서 이렇게 왔다가 접선 있다가 이렇게 가는 거 안 돼요. 왜냐면 이거 영이니까.
네.
요 경우가 안 되니까 무조건 요렇게 되면 요렇게 와야 되겠지.
네.
최고차항이 없으면 요렇게 와야 되겠지. 그치?
네.
돼?
네.
그럼 무조건 몇 개? 네 개 만나잖아.
네.
둘 다 뭐냐? 음수면 어떻게 돼요? 얘가, 얘가 지금 이렇게 내려오고 이 밑으로 내려가고 밑으로 내려갔을 거 아니야.
네.
그럼 어떻게 돼? 위로 올라가야지 이렇게 밑으로 내려오지. 돼?
네.
요까지는 맞고 이게 음수면 이렇게 갔을 거고 양수면 어떻게? 이렇게 갔겠지. 그래서 무조건 네 개 만납니다. 맞는 말이에요.
네.